아이오닉 나인이고요. 보시면 이렇게 헤드램프라든가 데일라이트도 굉장히 좀 도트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입체적이고, 외장 컬러는 이렇게 무광 실버입니다. 일단 팰리세이드랑 뭐 좀 겹치긴 한데 팰리세이드보다 일단 전폭이 좀 좁고요. 그리고 팰리세이드보다 삼 열 공간도 좀 좁고 아이오닉 나인이, 그리고 삼 열에도 열선 시트가 좀 빠져 있고요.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. 실내 공간도 이렇고 이열에도 이열 sunshade, 이열 통풍 시트, 열선 시트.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 이렇게 돌아서 좀 마주보면서 앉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루프에도 이렇게 송풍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, 아, 이렇게 뒤에 테일 램프도 굉장히 또 입체적이고요. 사이드 미러도 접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더 좋은 게 이 아이오닉 나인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뭐 보스 오디오, 그리고 adaptive cruise 졸음운전 방지 시스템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스티어링 휠 열선, 전방 주차 센서 카메라라든가 low range, auto hold, around view 다 들어있고요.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, 이열 공간도 여유롭고요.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자체가 원래 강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리스로 타시다가 반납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제일 좋습니다. 특판차 바로 나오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뒷모습이 제일 좀 인상적인 것 같아요. 이 위에 있는 건 아무래도 정지등인 것 같습니다. 아래에 있는 건 이제 후진등이고.